이번 영상은 정토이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든맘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시작하는 몬테소리 홈스쿨링의 첫 수업입니다. 뭔가를 저는 배울 때는 무조건 그냥 탁 액션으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걸로 들어가는 스타일입니다. 한데 음, 교육은 한 번 선택을 잘못하면 돈 버리죠, <laughs> 시간 버리죠, 아이는 혼돈이 오죠, 여러 가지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교육만큼은 우리 엄마들이, 우리 가드너님들이 꼭 한번 어떤 것을 내, 나, 부모로서 어떤 걸 지향하고 그리고 우리 아이를 잘 관찰해서 우리에게 잘, 우리 아이에게 잘 맞는 교육을 선택하시길 바라는 의미에 저희의 첫 수업은 몬테소리 박사님의 배경과 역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마리아 몬테소리 박사님은 천팔백칠십 년대 이탈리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자라나시면서 보니, 크다 보니 수학에 너무나 재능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보시고 우리 딸 수학에 너무 재능이 많아. 공대 가거라 <laughs> 라고 하셔서 엔지니어링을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공과대에서 공부를 하던 중 우연히 biology, 어, 수업을, 어, biology 생물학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 데스티니, 운명이 찾아온 거죠. <laughs> 그래서 어, biology를 너무 좋아하니까 어, 그러면 나는 의대를 가야 되겠다 해서 전입을, 트랜스퍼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이탈리아는 그 당시에 여자가 의대를 절대 갈 수가 없었어요. 여자 의사? 없었어요. 마리아 몬테소리 박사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똑똑똑 <laughs> 교황님 문 좀 열어주십시오. 마리아 몬테소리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교황과 교황청에 문을 두들기고 계속 언급을 하시면서 나는 할 수 있다 해주십시오 라고 해서 의대를 들어가시고 졸업까지 하신 첫 의사십니다.
이미 이것만으로도 <laughs> 위대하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첫 번째가 된다는 것은 정말 많은 저는 장벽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너무나도 멋지신, 다 같은 여자로서 <laughs> 멋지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대에 들어가셔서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졸업을 하신 다음 정신과에 가셔서 이제 대학교에 있는 소속돼 있는 병원에 정신과 쪽으로 가셔서 어, 지적과 발달, 신체적으로 어려운 친구들을 어, 이제 케어를 하게 되죠. 케어를 하면서 그때서부터 미래에 우리가 지금 현재 알고 있는 몬테소리 교육에 대한 아이디어를, 영감을 얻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게 매일 일하시면서 모든 아이들을 한결같이 관찰을 하시다 보니 아이들이 똑같이 손으로 뭔가를 하루 종일 찾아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하는 모습을 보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 이건 아이들의 내면의 욕구구나. 그 욕구를 채우기 위한 교육을 만드시고 발달시키시고 연구하셔서 교구도 만들게 되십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천구백칠 년 로마 빈민가에 Children's House를 설립하게 되셔요. 그런데 이 빈민가의 아이들은 어떤 친구들은 지적 내지 발달, 신체적 발달에 조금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도 있었고, 어떤 친구들은 환경이 너무 초라해서 노출도 전혀 안 돼 있고 그런 케어 받을 수 있는 여유가 없어서 이 아이들이 마치 자기가 장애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모두 몬테소리 박사님이 어, 발달하시고 개발하신 교구를 그대로 가지고 아이들이 활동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몬테소리 정통 표현인 워크, 일, 작업이라고 하죠. 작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말은 교구를 가지고 노는 거죠. 근데 노는 게 아니고 아이들은 자기들 세상만의 정말 어른들이 일하는 것처럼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손으로. 정말 카펜터처럼. <laughs> 그런데 이 아이들도 똑같이 보니, 어? 똑같이 노출을 해보니 이 친구들 역시나 너무나 우월한 성적을 얻게 되고 너무나 훌륭하게 컸다고 합니다. 자, 이 내면의 욕구인 계속 손으로 뭔가를 하는 이 작업을 통해서 수학을 배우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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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을 열심히 통해서 언어를 배우고, 이 아이들의 욕구가 충족을 하면서 얻는 emotion과 이런 정신적인 부분도 되게 안정적이게 되게 된 거죠. 그러니 흡수도 너무 빨리 되는 거예요. 왜냐? 내가 하고 싶었던 거군요. 욕구니까. 이렇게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작업을 통해 교육을 받게 된 겁니다. 누가 시켜서 하지 않았고요. 이 아이들은 스스로 찾아서 하루 종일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몬테소리 박사님은 과학적으로 다가가 연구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장애우 아닌 일반 아이들도 똑같은 교구를 사용해서 교육을 했을 때 이 친구들보다 더 훨씬 좋은 결과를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겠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지 않을까요? 이 빈민가 애들이 막 갑자기 막 천재같이 <laughs> 그죠? 이렇게 됐는데 왜 이래 왜 이래 그렇죠? 그래서 온 세계에 있는 모든 교사들이 저도 가르쳐 주십시오. 저도 가르쳐 주십시오. 이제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모든 교육과 모든 좋은 것들이 규율이 없고 규칙이 없고 뭔가 too much가 되고 살이 붙여지고 엠에스지가 붙여지면 산으로 가기 마련입니다. 더불어 한 나라의 문화와 뭐와 뭐가 더 곁대이면 또 이게 바뀌게 되기 <laughs> 마련입니다. 그래서 몬테소리 박사님이 에이엠아이, Association Montessori International이라는 기관을 설립하게 되십니다. 이 기관에서는 교사들 트레이닝도 맡고요. 그리고 정통 몬테소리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교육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켜내는 공간이고, 또 교구 또한 오류가 없게 와전이 되지 않도록 잘 이렇게 보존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몬테소리 박사님은, 어, 유네스코 교육연구소도, 어, 설립하고 개발하시는 데 참여도 하셨고요. 그리고 철학, 심리학 또 계속 공부를 하셨다고 합니다. 정말 인간에 대해서 사람이 성장하는 데 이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시면서, 어, 천구백오십이 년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도 교육을 위해, 어, 우리 사람들을 위해, 우리 미래인 아이들을 위해 정말 큰 노력을 하시고, 어, 계속적인 몬테소리 교육에 힘을 쓰셨다고 합니다. 어, 이건 개인적인 부분인데, 어, 저, 제가 몬테소리 교육을 파기 시작했을 때는, 어, 이든이가, 음, <laughs> 제가 이게, 이거를 얘기를 한 지가 최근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직도 어렵습니다. 어, 그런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든이가 백 일쯤에, 어, 시댁 큰 어르신 때 가다, 가서, 어, 자다가 경련이 처음 왔었어요. 어, 백 일도 안 된 애를 데리고 간 저도 저를 탓하고 여러 가지 상황도 탓하고 했지만 어쨌든 아이가 경련이 왔고, 어, 그 와중에, 어, 주변 어르신들은 아, 애기 땐 다 그런다 이러시고 말아, 말으셨지만, 어, 제가 본 그 조그만 아기가 경련을 할 때는 저는 진짜 그 몇 분도 안 되는 그 찰나가 몇천 년처럼 느껴졌었어요. 그런데, 어, 그 이후로도 경련이 몇 번 더 와서 저희가 대학병원도 가고, 어, 그때부터 이든이가, 음, 음, 약도 먹고, 어, 그리고 너무 무서웠던 게 의사 선생님이 아기 때 경련은 아무렇지 않게 무시하고 지나가고 이렇게 케어를 받질 않으면, 어, 물론 아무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지만 이든이, 지금 이든이처럼, 어, 뇌에 손상이 와서, 음, 뭔가 사회에 앞으로 도움이 필요한 아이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어, 저희는 이든이가 백 일쯤 때 저희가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도 몬테소리 교육이 너무 좋아서 저는 몬테소리 교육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중에 이 일이 있고, 어, 몬테소리 여사가 박사님이 그런 좀 도움이 필요했던 아이들에게, 어, 너무나 훌륭한 교육을 하셨다기에 그때서부터 저는 사실 미친 듯이 파기 시작했습니다. 음, 어, 아이가 너무 잘 크면 감사하겠지만 부모를 가진 입장으로서, 아니 부모인 입장으로서 <laughs> 말도 꼬이네요. 내가 지금 뭔가 조금이라도 도-, 노력해서, 아, 아무것도 없는 저희 집이지만 제가 조금 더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움직여서 우리 아이에게 더 좋은 노출이 되고 더 좋은 자극이 되어 이걸 이겨내리라 라고 해서 저는 사실, 어, 몬테소리 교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 어, 이든이가 그 후자인 아무런 문제 없는 그냥 커가면서 한 번 경험하는 경련으로 끝이 났지만, 어, 아직 완치는 아니에요. 십 년을, 어, 십 년을 안 해야지 경련이 없다고 하는 건데 지금 안 생긴 지는 꽤 돼서 지금까지는 뇌도 뇌파랑 오, 다 검사해도 다 정상이라고 하셔서 지금 아무 문제 없고 발달도 너무 빠르고 다 좋다고 하셔서 없지만, 어, 정말 모든 부모의 <laughs> 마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가 행복하게, 어, 크길 바라고 부모로서 내가 되는 한 최선을 다해 아이를 위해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뭔가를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아서적을 그렇게 많이 찾아보고 그래서 지금 저 <laughs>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게 아닌가 싶네요. 저는 여러분들께, 음, 집에서 포기하지 않고 이 조용, 좋은 교육을 시작하시고 유지하실 수 있도록 퇴근을 하고 집에 오셔서도 도전할 수 있는, 아니면 집에서 정말 아이와 깊은 교감을 하면서 할 수 있는 몬테소리 홈스쿨링 제가 전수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작은 팁이지만 육아 엄마로서 드리는 팁도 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